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전 세계 기업들을 상대로 코칭을 하고 있는 마크 프리츠 교수의 책 성공에 대해 알아야 할 거의 모든 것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 방법보다는 이유가 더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성공에 대한 믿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럼 그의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지못해 하는 시늉만 하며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것은 습관으로 자리 잡고 그런 습관은 삶의 일부가 되어버리죠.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왜 그것을 원하는지 절대 생각하지 않죠. 당신은 어떤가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방법보다 이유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 갈망하는 무언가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항상 방법보다 이유를 찾는 데 더 주안점을 두어야 합니다. 이유는 확실한 동기유발 요인이자 꼭 필요한 일을 해낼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자극제이죠. 장기간의 흡연으로 폐암에 걸린 사람을 보세요. 이 사람은 폐암 선고를 받은 날 즉시 담배를 끊을 것입니다. 흡연 유무에 목숨이 좌우된다는 사실이 담배를 끊게 만드는 강력한 이유가 되기 때문이죠. 물론 항상 이렇게 심각한 문제에만 직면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달성하고 싶은 소중한 무언가가 생기게 마련이고 그런 무언가를 달성하는 자신의 모습과 그 결과를 머릿속으로 그려보게 되죠. 그러나 그저 꿈으로만 간직한 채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이유를 충분히 생각하지 않는다면 꿈을 실행으로 옮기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겠죠. 또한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현재 하고 있는 활동과 시간에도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어쩌면 새로운 습관을 들여야 할지도 모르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 꿈을 달성해야 할 이유가 충분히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꿈을 달성하게 해줄 조치들을 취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그 이유는 행동을 변화시키고 그것을 반복하게 만들 정도로 거대하고 강력한 것이어야 하고 그런 새로운 습관을 생활화할 수 있을 정도로 지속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이처럼 이유는 목표 달성에 필요한 행동뿐 아니라 창의성을 자극하는 강력한 동기도 됩니다. 무언가를 원하는 이유가 절실할수록 그 목표에 더욱 집중하게 되고 그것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되죠. 따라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안도 더 많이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이것이 분명한 이유 확립이 가진 힘입니다.
거대하고 강력한 이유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마음속에 아주 설득력 있는 필요성을 만들어내고 목표를 손에 넣지 않고는 못 배기게 만듭니다. 그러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목표 달성에 방해가 되는 불필요한 감정을 하나둘 제거해 나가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유가 훨씬 분명해지면서 목표 달성을 위해서라면 싫어하는 일도 주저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성공을 하려면 성공에 대한 믿음이 분명하게 있어야 합니다. 보면 믿을 거야. 살면서 이런 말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인생에서의 성공은 정반대이죠. 우리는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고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이 있을 때에만 그 달성 방법을 찾아 나섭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믿으면 보일 거야 라고 바꿔야 합니다. 믿음이 중요한 이유를 우리는 스포츠에서 자주 볼 수 있죠. 오늘날 세계 최고로 손꼽히는 선수들은 항상 완벽한 경주를 펼치는 모습이나 멋진 골을 넣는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려봅니다. 이른바 시각화 기법을 활용하는 것이죠. 성공을 머릿속으로 시각화할 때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이 더욱더 강해집니다. 훌륭한 경기력의 원동력이 되는 그런 믿음은 어느 한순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훌륭한 경기 모습을 계속 반복해서 시각화하다 보면 어느 순간 현실에서도 실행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시각화 훈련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조금씩 시간을 내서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을 거두는 모습을 시각화하는 것이죠. 성공의 시각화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 앞에서 말한 운동 선수들처럼 강력한 믿음이 마음속에 싹트기 시작합니다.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때 그 달성 방법이 보이고 그것을 완수하기 위해 행동에 나서게 됩니다. 믿음은 의식적인 마음은 물론이고 무의식적인 마음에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성공과 이유를 규정하고 그것을 달성할 수 있다는 믿음을 계속 키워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무의식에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로 명확하고 강력한 목표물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동차를 구입할 때 카탈로그를 자세히 살핀 후 시운전까지 마치고 나면 자신도 모르게 그 차의 주인이 되는 상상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차를 구입해야만 하는 이유를 하나둘 끌어모으기 시작하죠. 그 자동차를 구입하는 날이 코앞으로 다가올 때쯤이면 아마도 그런 이유들이 이미 거대한 산을 이루고 있을 겁니다. 게다가 이제 도로에 나가면 같은 차종만 계속 눈에 들어오죠. 참으로 흥미롭지 않은가요? 그 차종만 갑자기 늘어난 것도 아닌데 그전까지는 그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니 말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 차를 구입해야 하는 이유가 내면에 크게 자리를 잡다 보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잠재의식이 계속해서 해당 차종을 가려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눈에 불을 켜고 해당 차종을 찾으려고 결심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심지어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도 잠재의식은 도로를 달리는 해당 차종을 찾아내 당신에게 알려줍니다. 무언가에 강한 믿음을 가졌을 때도 똑같은 상황이 일어납니다. 강한 믿음은 잠재의식이 관련 행동에 집중하게 만들죠. 그러면 잠재의식은 당신이 매일 만나는 사람과 상황 가운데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가려내어 알려줍니다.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강한 믿음을 갖고 있으면 당신의 잠재의식이 관련 방법을 찾아내서 목표 달성을 도와준다는 얘기입니다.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믿음을 키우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할수록 그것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성공에 필요한 것은 증거가 아니라 믿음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